다이어트 시작은 쉬운데 유지하는 게 정말 어렵죠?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과 피해야 할 실수까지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게 살 빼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핵심 원칙. 칼로리 조절은 필수. 다이어트의 핵심은 소모하는 칼로리, 섭취하는 칼로리를 유지하는 것. 하지만 너무 적게 먹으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오히려 살이 찌기 쉬워요. 운동은 선택이지만 활동량은 필수. 무조건 헬스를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일상 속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볍게 산책하기 등으로 하루 삼십 분 이상 움직여보세요. 단백질 섭취 늘리기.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근육 손실을 막아줘요. 닭가슴살, 두부, 달걀, 생선, 그릭 요거트 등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챙기세요. 물 많이 마시기. 수분 부족은 신진대사를 둔화시키고 가짜 배고픔을 유발할 수 있어요. 식사 전 물 한 잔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음식 섭취량이 줄어듭니다. 이. 다이어트 할 때 피해야 할 실수. 굶는 다이어트는 독. 단기간에 살을 빼려고 무리하게 굶으면 근육 손실과 요요 현상이 찾아옵니다. 하루 최소 천이백만 천오백 케이칼 이상은 섭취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늦은 밤 폭식 and 야식 습관. 저녁 늦게 먹는 음식은 지방으로 저장되기 쉬워요. 저녁 칠 시 이후에는 가벼운 식사만 하고 늦은 밤 야식은 피하세요. 운동 후 보상 먹기. 운동했으니까 좀 더 먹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이 오히려 다이어트를 방해해요. 운동 후에도 식단 관리는 필수. 건강한 단백질 위주로 섭취하세요. 스트레스 받으며 다이어트하기. 다이어트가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오히려 살이 더 찔 수 있어요. 무리한 다이어트보다 지속 가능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삼. 다이어트 꿀팁 and 추천 식단. 다이어트 추천 식단 예시. 아침 삶은 계란, 바나나, 그릭 요거트. 점심 현미밥, 닭가슴살, 나물 반찬. 저녁 고구마, 두부 샐러드. 간식 견과류 한 줌, 블랙커피. 팁. 폭식 예방하는 방법. 천천히 꼭꼭 씹어먹기, 이십 분 이상 식사하기. 작은 그릇 사용해서 식사량 조절하기. 식사 전에 물 한 잔 마시기. 마무리. 다이어트는 단순히 살을 빼는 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몸에 해로우니 꾸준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